네, 안녕하세요. 이수욱PD입니다. 코로나19 때문에 힘들어하는 이 중에 어떻게 건강을 유지하느냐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억송을 했지만, 스쿼트로서 이제 하체를 좀 단련한다. 하체 단련하는 것도 그렇고, 신체를 단련할 때 필요한 거는 역시 그 면역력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최근에 들어서 이 코로나19도 그렇고 평소에 제가 감기 몸살을 달고 사는데, 알러지성 비염이죠. 비후성이라기보다 알러지성 비염 무진애를 젊었을 때 썼지만 되질 않더라고요. 너무 오랜 시간을 그냥 늘 환절기면은 감기를 달고 살고, 코감기가 먼저 시작이 되니까 알러지성 비염이 콧물이 나고 그 다음에 콧물이 넘어가기도 하고, 이게 또 넘어가서 이 가래로 또 뱉어지고, 이제 두중감이라서 머리가 뻥하니까 머리를 써야 되는 일에 머리를 못 써요. 그러다 보면은 일의 능률도 떨어지고 서서히 이제 몸살기로 들어와서 결국에는 앓아 누우면 2, 3일 끙끙 앓습니다. 끙끙 앓고 나면 이거 체력도 저하되고 동기부여도 안 되고 무기력증에 빠지기도 하고 막 이럽니다. 그래서 이런 모든 병의 또 근원이 이제 감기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걸 없애기 위해서 등산을 했죠. 학교 친구들 모임에서도 등산 대정을 해보고, 서울 인근에 있는 북한산, 도봉산, 관악산 이런 데는 거의 수백 회를 갔죠. 당연히 수백 회 오르내리고 혼자 그것도 단독 등산을 하면서 여러 가지 심신을 다지기 위해서 주말이면 여지없이 나가서 다니기도 했는데 그런 게 도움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방송을 지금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알러지성 비염이 있거나 환절기만 되면 감기 몸살에 앓아눕는 분들 참고를 해주세요. 오히려 저는 30대 때 건강보다 지금이 더 건강이 좋아요. 왜 그러냐면 그 산을 가까이 하고 또 걷기 클럽이라고 해서 나갑니다. 이렇게 모임이 있어서 나가면은 한 5시간 걸어요. 5시간 걸으면은 산이나 도시, 인근 들판 이런 곳을 걷다 보면은 이게 한 5시간, 혼자서 5시간 걷기 힘듭니다. 5시간 걸으려면은 지루하고 그래서 못 걷는데, 이렇게 여럿이서 한 10명 정도, 20명 정도 집단이 돼서 걷기도 하고 중간에 식사도 하고 이러면 아주 건강에 도움이 되고, 특히 서울의 경우에는 여기 목동이라고 치면은, 양천구 목동이라고 치면은 저쪽 한 경복궁이나 종로나 이런 데서 만남을 갖거나 반포 정도에서 만남을 가지면은 특별한 일이 없으면, 특별한 일정이 없으면 걷습니다. 그래서 하정우 씨가 걷는 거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 5시간, 자, 이게 대단한 일을 해서 나는 너무 바빠서 못한다. 그거는 다 변명입니다. 머릿속으로 일 다 합니다. 머릿속으로 일 다 기획도 하고 구성도 하고 새로운 아이디어도 꺼낼 수 있습니다. 특히나 이 면역력이 좋아지고 장이 튼튼해지고 막 이렇게 운동이 되면은 면역력의 근간이 두뇌의 건강이라기보다도 이런 뭐 신체에서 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체력이 좋아지면 좋은 생각도 많이 나고 새로운 생각으로 재구축도 되고 그럽니다. 참고를 해주세요. 건강을 유지하는 방법은 최근에 걷기 클럽, 그 다음에 산행 뭐 이런 거, 뭐 예전에는 뭐 마라톤도 뛰기도 했습니다. 물론 뛰기도 하고, 요새는 이제 걷기 클럽을 하면서 스팟을 해요. 예를 들어서 이제 한 어느 정도는 걷다가 이 걸음이 빨라지면은 또 뛰기도 하는 겁니다. 뛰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체력을 잘 단련해 놓는 것이 뭐 유튜브를 하거나 뭐 페이스북을 하거나 뭐 모든 거에 도움이 됩니다. 제가 이제 그거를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유튜브의 경우에는 어저께 방송인데요.
탐구 생활을 위해서 오늘도 이제 친구 두 분을 만났어요. 근데 이분들이 이제 또 요즘 일어나고 있는 이 코로나에 대한 대책이라든가 또는 지금 어떻게 개인적으로 대처를 하고 계시는지 그런 견해를 좀 드립니다.
네, 이렇게 이제 방송을 할 수도 있겠고요. 페이스북의 경우에도 이렇게
오늘 오신 분은 이쪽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문형남 교수입니다.
운영을 할 수 있겠죠.
주임 교수신데요.
페이스북을 한다거나 유튜브를 한다거나 활동을 역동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모든 것이 건강이 확보가 되어야 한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기소개 간단히 해주세요. 네, 성균관대 면역력연
제3편에서는 다른 내용으로 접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시 이걸로 끄겠습니다. 너무 적나라하게 보여드리네요.